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공복운동 한다고 영상에 많이 남겼는데요. 한 일주일 정도 운동을 좀 게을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또 마음을 다시 다잡고 그리고 공복운동 출발하도록 할게요. 운동 가기 전에 차를 한 잔 마시려고요. 그냥 공복보다 차를 한 잔 마시고 운동하면 더 운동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아침 공복운동 다 마쳤고요. 집으로 귀가해서 씻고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공복운동 마치고 아침 식사로 샐러드와 어제 저녁에 끓여둔 마녀스프 먹도록 할게요. 마녀스프 끓이는 방법은 제가 예전에 영상에 남겨뒀거든요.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가수 솔비 씨가 이 오이 많이 먹고 다이어트 됐다고 하는데 제가 느끼는 게 그 다양한 채소나 과일 중에 이 오이가 다이어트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다이어트 시작할 때 오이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이번에 마녀스프 끓일 때는 오이를 넣었어요.